어느 순간 균이 나왔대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바람 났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실.
만성으로 가는 분들이 또 계세요. 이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염증이 있을 때 참다 참다 오시고요, 특징이. 또 한 분은 잠깐 치료하고 말아요. 그 의외로 친구분들 중에는 뭐 성병 고민하는 친구 이런 얘기는 없죠.
서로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아직 부끄러운 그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우리 송은 씨는 산부인과를 언제 가야 돼? 이럴 때 갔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세요?
아무래도 산부인과라는 그런 제 인식 자체가 어디가 막 많이 아플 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될 때 주로 가야겠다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병원 진료를 하다 보면요, 산부인과 진료 오시는 분 중에 이제 보통 세 가지인데요. 통증이 심해서 오시는 분, 어, 생리가 옛날과 좀 달라요 이런 분 오시는 분, 그다음에 아, 염증 증상이 있어요 이렇게 오시는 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혹시 임신인가요?
아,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가임력이 풍부한 그 나이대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에서 병원에 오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그런 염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해요. 아니, 나는 중학교 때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요즘에 염증이 생기고 이럴까요? 질염이 혹시 왜 생기는지 아세요?
어, 세균 감염 때문에 생기지 않을까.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옷도 입고 다니고 가려진 부분에 염증이 갑자기 생긴다, 좀 이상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 질염이 생기는 이유는요, 보통 이 표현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질감기라고 하는데 많이 피곤하거나 밤샌 일을 하죠. 그러니까 직장인이 되거나 회식을 하거나 뭐 이러면 이제 무리가 가잖아요, 몸에. 몸에 무리가 가면 제일 먼저 티나는 곳이 점막층이에요.
점막층이요?
네, 눈도 점막, 입도 점막, 그 다음에 여기도 점, 목도 점막이죠.
아, 눈 점막. 네네네. 아, 네.
질 안쪽 구조도 점막으로 되어 있어서 이 피부는 웬만하면은 그런 거에 영향을 덜 받아요. 그런데 점막층은 쉽게 그런 거 노출이 되죠. 이제 질 안에 환경이 바뀌면서 생기는 걸 질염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수월하죠.
질염도 종류가 있나요?
그렇죠. 세균성 질염이 있고 바이러스성 질염이 있고 또 성병에 관계된 질염이 있고 그래요. 대부분 이제 가임기에 생기는 질염은 너무 많이 피곤하거나 요즘에 레깅스 많이 입으시거든요.
맞아요.
자전거 많이 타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계속 이제 압박을 받다 보니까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질 안에 이제 환경이 바뀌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관계 후에 생기는 경우도 많으신 거죠.
질염은 금방 치료가 되는.
그렇죠. 심한 정도에 따라 달라요. 감기 치료되듯이요, 보통 젊은 나이에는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 치료가 되죠. 만성으로 가는 분들이 또 계세요. 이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염증이 있을 때 참다 참다 오시고요, 특징이. 또 한 분은 잠깐 치료하고 말아요. 그러면 계속 재발하는 간격이 있게 똑같이 재발하죠. 있을 때 제때 치료하시면 치료가 된 다음부터는 재발 확률이 좀 많이 떨어지고, 한번 이제 그렇게 심하게 앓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인도 알게 되니까 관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요즘 질 유산균도 많이 인기가 많던데 질염에 효과가 많이 있나요? 질 유산균이?
유산균은 아직 연구 단계이긴 해요. 근데 효과는 논리적으로도 있고 실제로 있는 경우도 꽤 많이 있죠. 저는 질유산균은 아니지만 유산균을 먹어요. 그런 유산균 자체가 그 장내 환경을 돕게 하기 때문에 유산균 먹는 건 전 도움이 된다고 봐요.
또 다른 예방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스트레스를 덜 받아라. 이게 모든 만병하고 비슷하죠. 예, 스트레스를 덜 받아라. 그리고 잘 쉬어라. 항상 청결하게 하고 속옷을 너무 꽉 끼지 않게, 통풍이 잘 되게 그런 걸 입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끔은 정말 그 성기 쪽에 약간 좀 기형적인 경우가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좀 있긴 해요. 그래서 너무 반복되거나 안 좋을 땐 진료를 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실제로 맨 처음에 이제 염증 때문에 오실 때는 정말 참다 참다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염증이 심한 경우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러면 질염을 방치하면 방광염이나 다른 염증 질환으로 발전될 가능성도 있나요?
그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질하고 방광 쪽에 가깝기 때문에 염증은 금방 퍼지게 되어 있어요. 질염이 심해지면 부어서 방광염이 생기기도 하죠. 이제 난임의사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면, 이런 염증이 반복되면 자궁 내막 안쪽까지도 염증이 생겨요. 그렇게 되면 자궁 내막에 염증이 생기면 그게 나중에 이제 임신할 때 영향을 많이 주죠. 임산부의 경우도 염증을 방치하면 조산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양막이라고 해서 자궁 안에 염증이 생기면 그 양막이 터지면서 조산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질염은 조금씩 관리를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실제로는요, 그 산부인과 질염 때문에 못 오시고 세정제 쓰거나 다른 걸 하기도 하세요. 근데 그쪽에 버릇이 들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거든요. 우리는 그냥 건강했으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혹시 관계 후에 생기면 이게 염증이 아닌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복장은 너무 외모를 잘 나타내는 것도 좋지만 그런 복장을 한 다음에는 좀 잘 쉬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저는 설명드려요.
지금까지 나온 이제 키워드들은 어느 정도 나랑 관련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질병들이었는데 성병 관련해서는 정말 무지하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나랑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하질 않아서 많이들 잘 모르거든요. 성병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옛날에 이제 그 에이즈라는 병이 나왔을 때는 신이 내린 재앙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었어요. 예전에는 많이 몰랐죠. 모르고 지나간 경우가 제가 볼 땐 더 많았어요. 그런데 성병이 의료보험 안으로 들어오면서 열두 가지 균 검사에 성병 검사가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인식이 많이 올라가게 되고, 사회적으로도 여러 가지 성병 관련 내용들이 이제 전파를 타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게 됐죠. 지금 상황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성병은 너무 걱정하실 내용들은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성병이라는 개념이 예전과는 좀 많이 달라졌다는 것과, 또 이런 오티티들이 많이 나오면서 성관계도 좀 이렇게 약간 좀 자유로워지면서 이제는 뭐 그거를 이렇게 너무 감추거나 쑥스러워야 될 내용이 아니라 그냥 있으면 치료하고 넘어가는 정도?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성병 때문에 생명의 위협이 느껴질 정도로 위, 막 위독한 경우도 있나요?
실제로 성병이 그런 위력을 발휘했을 때는요, 옛날 중세시대 그때는 위생이 너무 안 좋았어요. 샤워시설도 좋지 않고 뭐 화장실마저도 안 좋았으니까 그때는 성병이 많이 중요했고요. 지금은 웬만하면 미리 다 찾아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성병 하면은 저는 매독이나 <laughs> 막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성병의 대표적인 것들이 어떤 게 있죠?
성병 검사에서 나오는 성병들이 몇 개 있는데 에이즈하고 매독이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성병, 그 다음에 이제 클라미디아, 고노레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준성병이라고 해서 그 밑에 있는 뭐 헤르페스, 인유두종 바이러스, 아, 마이코플라즈마 뭐 이 정도까지만 있어요.
네.
저는 에이즈랑 매독 검사해 주세요 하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은 딱 검사하면 근데 그 양성 나오는 경우 거의 없어요. 이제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즈 매독은 그냥 일반인이 만날 수 있는 성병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의외로 친구분들 중에는 뭐 성병 고민하는 친구 이런 얘기는 없죠.
서로 이런 얘기를 하기가 좀 아직 부끄러운 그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성병이라는 관심사가 올라가는 개념은 지금 이렇게 한참 좋을 때가 아니라 이게 좀 소원해질 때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두 번째로 이제 관심이 있을 만한 성병이 많이 나오는 게 클라미디아 고노레아예요. 역시 그것도 일반인이 쉽게 걸릴 만한 성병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설-, 질문을 물어보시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클라미디아 고노레아는 대개는 이제 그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업소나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대부분의 히스토리가 또 그렇게 나와요. 근데 의외로 이제 심각한 경우가 나타나는 거는 그 이후에 나오는 이제 헤르페스예요. 다시 설명드리면 클라미디아 고노레아는 치료하면 돼요. 그리고 파트너분도 꼭 치료하는 걸 권장하고요. 이 두 질환은 한 달 정도 후에 재검사를 해야 돼요. 그 이후에 검사를 하면 그 죽은 시체를 검사하기 때문에 양성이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지나서 검사를 해보시고 괜찮은지 확인하는 게 필요하죠. 송은 씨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어느 순간 균이 나왔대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바람 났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실.
네, 말은 그렇게 되는데 애매한 경우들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 인유두종 바이러스랑 헤르페스는요, 증상이 없는 경우가 꽤 많아요. 옛날과 달리 많은 성병들이 증상이 있어서 와서 검사하는 경우는 좀 적고요. 의외로 검사하다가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왜 인유두종 바이러스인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사람의 이제 그 유두와 좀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서 그런 평가를 내려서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요 사백 가지가 넘고요. 실제로 이제 그 자궁경부와 관계된 건 한 사십 가지 정도 되고, 어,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검사를 했을 때 삼십 대 이하에서 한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양성이 나온다 그래요.
꽤 많이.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그거 나왔다고 해서 내 남자친구가 바람 폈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전문 용어로는 viral shedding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가 퍼지는데 증상이 없으면서 퍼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쟁점이 되는 내용 중에 이제 헤르페스랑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콘딜로마, 곤지름이에요. 저도 이제 눈에 작은 사마귀가 있지만 그게 있으면 뭔가 큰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오돌도돌 나지 않으면 사실 곤지름은 많이 걱정하실 내용들은 아니에요. 약물 치료하면 되고요. 또 염증 치료하면 되고요. 다만 이제 곤지름이 걱정되는 이유는 또 난임의사 입장에 설명을 드리면 아이를 낳을 때 곤지름이 있으면 자연분만할 때 그 곤지름 바이러스가 아이한테 옮을 수 있다.
네.
헤르페스가 옮을 수 있다. 이런 위험성이 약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헤르페스는 걸려본 적 있으신 것 같으세요?
어, 전혀 모르겠어요.
전혀 모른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실제로는 본인도 걸린 적은 있으실 거예요. 왜 그렇게 장담하냐면 입에 뭐 나는 것도 헤르페스예요. 그 헤르페스의 기준은 이제 그 위쪽으로 생기는 거를 이제 구강포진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헤르페스 타입 원은 입술이나 이런 데 나는 거기 때문에 헤르페스는 생각보다 많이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인구를 봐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감염이 돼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생각보다 내가 헤르페스 가질 확률이 높겠죠. 다만 처음 걸릴 때는 되게 아프고 피곤하고 힘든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재발 가겠을 때는 별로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키스를 하거나 그럴 때도 옮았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헤르페스는 사실 그러니까 타입 원은 괜찮은데 타입 투의 경우는 이제 성기에 나타나다 보니까 바람 폈구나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 헤르페스는 염증 검사를 하다가 양성이 나와요. 그 양성이 딱 나오는 순간 진료 보시는 여성분 있잖아요. 진료 보시는 여성분이 이제 표정이 싹 바뀌시면서 바로 다리를 꼬세요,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저를 딱 쳐다보시면서 이렇게 자세가 딱 바뀌십니다. 선생님, 그럼 지금부터 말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저한테 물어봐요. 그러면서 이게 정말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기고 이런 고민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실제로 온라인 상담을 하다 보면 헤르페스 걸려서 죽고 싶어요 이런단 말이에요. 왜 헤르페스 때문에 죽고 싶을까 이렇게 됐는데 제가 좀 찾아봤더니 아마도 그 이유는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이 퍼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검색해보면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고, 헤르페스는 보기 이제 나도 모르게 지나가는 경우가 꽤 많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파트너가 바뀔 때마다 균 검사를 확인해 봐야 된다.
요즘 그런 말들이 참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혈액 검사 중에 내가 걸렸는지 아는 방법이 있어요.
네.
피검사를 하면 알 수 있어요. 피검사를 알면 내가 심하게 걸렸는지 예전에 걸렸는지 검사해보면 재밌는 거는 염증 치료하는 분들 대부분 오셔서 나 정말 걱정돼서 의심해서 검사하신 분들은 대부분 양성 나오세요. 송은 씨 생각이 어떠세요? 만약에 커플이 같이 앉았어요. 그래서 헤르페스 검사 동시에 했어요. 두 사람 다 똑같이 헤르페스가 나올까요?
아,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뭐 답이 있는 내용이 아니니까 뭐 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지금 말씀 들어보면. 네.
안 나온다 그러면 여자가 많이 나올까요? 남자가 많이 나올까요?
여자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생식기에 이제 만약에 내 차이 때문에.
그런 차이 때문에. 남자의 경우에 똑같이 감염이 됐어도 여성이 남자보다 세 배 높게 나와요. 그럼 남자분들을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관계 후에 바로 검사하는 소변 검사. 또 하나는 아침 첫 소변 정도. 나머지는 다 희석돼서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 혹시 검사 받으셨나요? 그러면 남자분들 검사했는데 괜찮대요. 그래서 약을 안 드시는데 헤르페스 정도 나오고 연인이시라면 검사 나오면 같이 약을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성 나와서 꼭 먹어야 된다가 아니라 나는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드셔야 되는 거죠. 헤르페스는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제가 설명드리는 건 너무 걱정하실 내용은 아니고, 평생 간다고 하지만 검색 아무리 해보셔도 헤르페스 때문에 죽겠다는 사람이 있어도 헤르페스 때문에 죽었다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죠.
그러면 뭐 남자친구나 배우자가 이렇게 외형적으로 봤을 때 성병인지 아닌지를 뭐 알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그런 증상이 좀 보일 때가 있나요?
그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연인 사이에는 솔직한 대화가 필요하죠. 실제로 어떤 얘기도 있냐면, 제가 옛날에 헤르페스를 걸렸는데 지금 새로운 남자친구한테 알려줘야 될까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런 거를 안 알려줘도 된다 이렇게 답변을 했었는데, 요즘엔 또 너무 인식이 높아지다 보니까 알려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도 저도 이제 눈이 이렇게 돌아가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외형, 외형적으로는 알 수 없고요. 이렇게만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필요하고, 결론적으로는 서로 상호 간의 믿음이 중요하고요.
네, 아, 저도 오늘 궁금한 게 정말 많았는데 <laughs> 오늘 정말 궁금한 점이 너무 많이 해결됐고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혼자 얘기하는 건 사실 외로워요. 눈을 마주치고 얘기하면 재밌어요.
<laughs> 네.
시간이 금방 가죠. 또 하나는 지금 말씀하시면서 되게 쑥스러워하세요. 이 쑥스러워하는 거를 모든 사람도 공감해야 되거든요. 저는 이런 시간이 굉장히 보람차고 앞으로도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네, 네.